짜잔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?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 누룽지야.
핫! 지금이다. 남김없이 쏜다.
등장!
불타올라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걱정 마. 난 버틸 수 있어. 불타올라라. 내가 모두를
자! 말이 안 통하면 해봐.
바람이 부는군.
빛이여 내게로.
봐줄 거 없어.
멈춰있자! 네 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안여반석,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추출, 흩어져라.
총 돌격이다.
저 세상으로 보내주지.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! 모조리 불타버려라! <laughs> 유쾌하구나!
조합.
하! 후! 하! 뜨끈뜨끈하지?
응? 불타올라라.
후! 야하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총 공격을
하! 누룽지야.
핫! 폭풍 속에 부서져라.
뜨끈뜨끈하지?
불타올라라.
헛! 날 찬송하렴!
목표 고정. 지금이다. 발포. 으!
누룽지야.
바람이 부는군.
구수병,
빛이여 내게로.
퇴로 봉쇄.
향기의 속삭임.
싸워보자고.
이 몸 던져! 네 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
목표가 걸렸어.
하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짜잔! 반짝이는 순간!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.
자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
지금이다. 목표 고정. 남김없이 쏜다. 헷!
날 찬...
불타올라라.
끌었네, 끌었어!
지금이다.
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.
지금이다.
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.
온 세상을 따뜻!
총 공격을 시작하지.
누룽지야.
발포.
왕금의 꿈이 널 수월하고 있어.
난고
추출.
사냥감 발견.
이게 하늘의 이치.
흩어져라.
총 돌격이다.
저 세상으로 보내주지.
잇몸의 위광을 따를 자, 그 누구냐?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으니 대가를 치러라! 이 미천한 버러지야!
청소 시작.
싸워보자고.
밤의 신에게 보답을.
내 몸의 열화로 저기 너희를 비춰주마!
조화.
모조리 불타버려라!
목표가 걸렸어.
유쾌하구나!